레드썬 김영국 박사입니다. 아, 오늘은 어, 건강 염려증, 예, 다른 말로 심기증이라고도 하죠. 어, 자꾸 자기, 자기가 어, 병이 있을 걸로 생각을 하고 어, 의사가 괜찮다고 하는, 하는데도, 의사 선생님이 괜찮다고 하는데도 계속 진찰받고 또 병이 있지 않을까 염려하는 어, 그런 증상, 즉 쉽게 말하면 자신의 건강에 대해서 어, 자신감이 없는 상태죠. 어, 조물주가 인간을 만들 때 인간을 어, 신의 형태와 비슷하게 빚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한한 잠재 능력을 줬고, 그리고 또 무한한 건강을 줬어요. 예, 그래서 어, 병이 걸리지 않게 만들어졌고 처음에는, 그리고 어떤 병이 생기더라도 자연 치유할 수 있는, 스스로 자가 치유할 수 있는, 예, 그런 능력을 예, 부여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자가 치유할 수 있는 어, 방법이 바로 뭐냐? 예, 그게 바로 믿음입니다. 나는 건강하다, 이렇게 믿을 수 있는 자신감이야말로 어, 최고의 자가치유 능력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 스스로를 자꾸 건강하다고 믿는 태도가 예, 건강을 유지하는데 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믿는 거, 그죠? 자, 물론 어, 때를 놓쳐서 치료 시기를 놓치는 바람에 병을 물론 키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근본적으로 자기를 믿는 마음이 그 사람을 더욱 건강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건강검진을 주기적으로 하는 것까지는 좋습니다. 뭐 일 년에 한 번 이렇게 기간을 정해놓고 체크하는 것까지 좋지만, 그 이외의 기간에는 그냥 믿음으로써 나는 건강하다, 이렇게 믿는 믿음을 가지는 그런 생활 태도가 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자, 특히 사람은 건강하다는 존재하에 예, 모든 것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건강하다는 믿음이야말로 예, 모든 것의 밑받침이에요. 건강을 잃게 된다면 예, 그 어떤 것도 하기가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건강하다는 믿음이야말로 굉장히 중요한 예, 근본 밑받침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이 스스로 항상 예, 나는 건강하다, 이 정도는 이겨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야말로 아주 중요한 어, 생활 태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실제로 자기를 건강하다고 믿는 그룹과 그렇지 않다고 믿는 그룹은 예, 놀라운 어, 이 건강의 차이를 보여줬어요. 그래서 이 의사 선생님들도 건강하다고 믿는 것이야말로 예, 어떤 약보다도 중요하다, 예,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 이건 뭐 의학적인 용어는 아니, 아니지만 예, 그런 용어가 있죠. 플라시보 효과라고 그래요. 자, 무슨 말이냐면 어, 위약 효과라고 우리나라가 이 말로 번역이 되죠. 어, 실제 약이 아니라 그 약이 나아질 수 있다는 가짜 약을 줬음에도 불구하고 환자들은 그 가짜 약을 먹고 내가 낫겠구나, 이제 난 건강해졌다 라는 믿음 때문에 스스로 진짜 병이 낫고 또 건강하게 살 수 있었다. 그런 어, 실험 어, 결과가 예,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이 예, 여러분을 건강하게 해주는 위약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여러분이 먹는 물, 공기, 또 그 외의 모든 것들이 여러분을 날로 날로 건강하게 해준다 라는 믿음이야말로 바로 최고의 플라시보 효과. 그래서 여러분이 어, 실제로 보면 어, 우리 상식과는 좀 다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물을 마신다고 해도 병균이 하나도 없는 물이 인간에게 도움이 될 것 같지만 실제로는 병균이 하나도 없는 증류수를 주면, 그죠? 어, 완전 멸균수죠. 네, 그걸 주면 어, 사람들이 오히려 그 물을 먹고 배탈이 난다. 즉 균이 너무 없어도 어, 그건 오히려 사람에게 어, 지장을 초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야말로 어, 제일 중요한 예방책이다 하는 것입니다. 믿는 것, 나는 건강하다, 이 정도쯤은 내 건강으로 이겨낼 수 있다, 이런 마음, 그죠? 그래서 그런 믿음이 결국은 예, 여러분에게 계속적인 암시로서 작용을 합니다. 여러분의 생각, 그 하나하나가 전부 다 바로 암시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스스로 건강한데도 불구하고 건강하지 않, 않을지 모르겠다고 생각을 한다면 그게 암시가 돼요. 그래서 또 다른 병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믿어버리는 거예요. 그것이 최고의 치료법입니다. 아, 이 최면이 어, 인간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이유도 바로 그겁니다. 최면 치료는 주로 무엇에 의존하느냐? 바로 잠에 의존을 해요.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런 감기약이나 또 뭐 피로회복제 이런 약들을 가만히 보면 대체적으로 사람들이 잠을 자게 만드는 약이에요. 왜 잠을 자게 만들까요? 응? 감기 걸렸을 때 약 먹고 졸려서 푹 자고 나면 감기가 낫죠. 그 이유는 뭐냐면 병을 키우는 것은 바로 병균보다 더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것이 있는데, 그건 바로 뭐냐면 내가 어, 병이 심해지면 어쩌지라는 걱정이에요. 여러 가지 병에 대한 어, 잡념을 가지는 것. 그걸 없애는 것이 치료에 큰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옛날부터 사람이 큰 병에 걸리면 어, 일종의 수면제 같은 약을 주어서 자꾸 잠을 자게 만드는 거예요. 즉 어, 병이 심해질지 모른다는 그런 생각을 없애버리는 거예요. 즉 최고의 명약은 어, 무념무상입니다. 아무 생각 안 하는 거, 잠자는 거. 그게 최고의 치료법이에요. 어, 그래서 여러분이 건강해야 주변 사람들을 책임질 수 있고 또 책임감이 강해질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이 늘 건강한 마음, 건강에 대한 압박감은 여러분이 다른 일을 할 수 없게 만드는 어, 그런 결과를 에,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무념무상, 아무 생각이 없는, 차라리 잠을 자는 상태가 오히려 건강을 걱정하는 상태보다 훨씬 좋은 상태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어, 스스로 최면을 해서 나는 건강하다, 어, 나는 자신 있다, 이렇게 암시를 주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어, 그래서 어, 늘 어, 나는 건강하다는 건, 생각을 가지고 건강하지 않으면 어쩌지라는 잡념, 그게 병을 키울 수 있다는 것을 항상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자, 믿어야 낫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최면 엔엘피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눈을 감고, 자, 몸의 힘을 쭉 빼세요. 편안해집니다.
자, 몸에 힘을 빼세요. 자, 눈을 뜨고, 자, 손바닥 보세요. 눈이 감깁니다. 침침해져. 눈이 감깁니다. 레드썬. 눈이 감깁니다. 침침합니다. 아주 신비스러운 기운이 여러분 머리 위에 머물러 있어요. 그 기운이 서서히 몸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흘러내립니다. 이마가 편안합니다. 눈 주변에 힘이 빠집니다. 양쪽 볼에 힘이 빠집니다. 그 부드럽고 편안한 느낌이 여러분의 목과 어깨를 지납니다. 그 기운이 닿는 모든 세포나 기관들이 깊은 휴식에 빠집니다. 그 부드러운 느낌이 여러분의 목과 어깨를 지나서 양쪽 팔 아래쪽으로 흘러내립니다. 손가락 마디 마디까지 편안해지는 것을 느끼며 음미해보세요. 느긋해져요. 편안합니다. 그 신비스러운 느낌이 닿는 모든 세포나 기관들이 깊은 휴식에 빠집니다. 그 느낌이 여러분의 목과 어깨를 지나서 가슴을 지나 배 아래쪽으로 흘러내립니다. 그 느낌이 여러분의 엉덩이를 지나서 양쪽 허벅지 아래쪽으로 흘러내립니다.
그 느낌이 여러분의 무릎을 지납니다. 종아리 아래쪽을 지나고 있어요. 이제 여러분의 발목을 지나서 발바닥을 지납니다. 발가락 마디 마디까지 편안해져 느긋해집니다. 이제 그 신비스러운 기운이 여러분 발가락 아래쪽에 머물러 있어요. 자, 이번엔 그 기운이 발가락 마디 마디를 타고 위로 올라옵니다. 발바닥 전체가 편안합니다. 느긋해져요. 그 느낌이 여러분의 발목을 지나서 이제 종아리로 퍼져 올라갑니다. 양쪽 종아리 힘이 빠집니다. 그 느낌이 무릎을 통과합니다. 기운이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요. 양쪽 허벅지 힘이 빠집니다. 느긋해져 편안합니다. 그 신비스러운 느낌이 이제 여러분의 엉덩이를 지나서 이제 뱃속 전체로 확산됩니다. 그 느낌이 이제 가슴으로 퍼져 올라갑니다. 느긋해져 넉넉해집니다. 그 신비스러운 기운이 이제 여러분의 목과 어깨를 지나서 양쪽 팔 아래쪽으로 퍼져갑니다. 손가락 마디 마디까지 편안합니다. 그 부드럽고 편안한 느낌이 이제 여러분의 어깨와 목을 지나서 머리로 확산되어 올라갑니다. 안면 근육 전체가 깊은 휴식에 빠져 있습니다. 느긋해져 넉넉합니다.
이제 여러분의 머리 끝에서 발가락 끝까지 신비스러운 기운에 둘러싸인 채 깊은 휴식에 빠져 있습니다. 그 신비스러운 기운에 마치 누에 고치처럼 둘러싸인 채 완전한 휴식을 즐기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날로 날로 건강해집니다. 이제 날로 날로 강해져요. 느긋해져 넉넉해집니다. 이제 여러분의 건강을 믿을 수 있습니다. 인간의 완전한 기능을 믿고 받아들입니다. 여러분은 건강해져요. 그 신비스러운 기운에 둘러싸인 채 이제 여러분은 날로 날로 건강해집니다. 이제 모든 잔병치레가 사라지며 모든 병의 원인들이 사라집니다. 느긋해져 넉넉해집니다. 이제 여러분의 체질이 완전히 변화돼요. 이제 잔병치레를 하지 않습니다. 아주 건강해집니다. 아주 강해집니다. 이제 여러분은 점점 더 건강하고 자신만만해집니다. 신비스러운 기운에 둘러싸인 채 건강을 회복하고 있어요. 이제 건강을 믿을 수 있습니다. 신비스러운 빛과 기운과 에너지가 여러분을 향해서 쏟아져 내립니다. 아주 강해져요. 아주 건강해집니다. 여러분은 언제나 느긋하고 넉넉하며 여유로워져요. 이제 예민하지 않습니다. 이제 날카롭지 않아요. 언제나 느긋하고 무덤덤하며 넉넉해져요. 여러분의 건강을 완전하게 믿습니다. 무덤덤하며 느긋해져 넉넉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완전히 믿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내가 셋을 세면 이제 여러분의 건강에 완전히 자신감을 회복한 채 천천히 깨어납니다. 하나, 둘, 셋, 깨어납니다. 상쾌합니다. 자, 대체로 예, 많은 보고서들이 어, 그 결과를 어, 얘기하고 있어요. 자, 어떤 결과를 얘기하느냐면, 예를 들어 암에 걸렸다든지 이런 그 불치병에 걸린 환자들을 보면 대체적으로 성격이 너무 예민하고 깐깐하다는 거예요. 완벽주의를 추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몸이 배겨나지 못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여러분도 너무 지나치게 완벽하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조금 불완전해도 좋아요. 느긋한 마음, 여유로운 마음을 가져야만 그래야 여러분 이 몸이 스트레스를 안 받는 거예요. 그래야 건강해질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언제나 좀 무덤덤한 마음, 좀 너그러운 마음, 넉넉한 마음, 네, 이걸 가졌을 때 여러분이 건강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레드썬!